네, 이번 영상에서는 시간을 가지고만 분석을 했을 때 이 지점에서는 변곡점이 될 수 있다. 이 지점부터는 추세가 좀 전환될 수 있다라는 지점을 나타내는 그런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가 분석에는 시간, 그리고 가격, 그리고 거래량, 그리고 차트 간의 어떤 공간의 폭, 어떤 이런 기술 분석의 4대 요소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시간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. 예, 시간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그런 변곡점이 되는 추세가 전환되는 지점을 나타내 주는 건요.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 맨 위에 TBH라고 있습니다. 네, TBH. 이것이 바로 시간을 가지고만 분석했을 때 변곡점이 되는 지점을 집어주는 것입니다. 예, 클릭을 해주면요. 클릭을 해주면은 이렇게 차트상에 하얀색 원이 나타나게 됩니다. 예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원이 나타나게 되는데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여기서 확대해서 보시면요. 요 지점은 이렇게 하얀색 원이 나타난다는 것은 이 지점이 굉장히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상승 올라왔는데 이 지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. 이 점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 점부터 아니 뭐 괜찮다, 상승 올라간다 라는 것입니다. 근데 이 점이 이렇게 원이 나타나게 되면은 이 점은 시간 분석으로 봤을 때 이 점은 좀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나타내는 것입니다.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루 이틀 더 이렇게 원 아래로 떨어지고 나서 조금 더 떨어졌죠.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는데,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런 원이 나타나고 원이 나타났는데도 주가가 그냥 하루 이틀 다음날 그 다음날 계속 이렇게 원 위로 올라간다. 그거는 뭐 다른 어떤 물량의 힘을 받아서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원이 나타난, 하얀색 원이 나타난 다음날 그 다음날 이렇게 이 가운데 50% 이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. 원 밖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된다. 아래로. 그럼 주가가 좀 더 하락해 내려갈 가능성이 큰 겁니다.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 장대 음봉이 나면서 좀 빠졌죠. 더 빠졌죠. 예. 또 보시면요, 요런 지점들. 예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변곡점이, 사실 여기가 좀 더 이쪽으로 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여기서 하락해 내려오는데 하락해 내려오다가 지금 또 이렇게 하얀색 원이 나타났습니다. 하얀색 원이 나타나고, 지금 이 선이 가운데 있는 이 선이 좀 가장 강한 지지선이 되거든요. 네, 지금 다음날 그 다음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요 위에서 지금 조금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많이. 다음 날은 이 나타난 다음 날은 종가가 이 가운데선 위에서 마감을 하고요. 종가가 그 다음 날은 조금 떨어졌는데 3일째 되는 날 다시 쫙 치고 올라오면서 아, 여기서부터는 주가가 좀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락 추세에서 이런 원이 나타나게 되면 아, 여기서부터 다시 상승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구나, 확률이 좀 더 높구나 살펴볼 수 있는 거고, 만약에 상승되는 지점에서 이런 하얀색 원이 나타난다면은 아, 여기서부터는 하락해 내려갈 좀 가능성이 좀 더 확률이 크구나. 그래서 이 원에서 이 50% 되는 지점, 되는 지점을 다음 날, 그 다음 날까지 어떻게 캔들이 움직이는지를 살펴보는 것을 통해 저희가 아, 여기서 더 상승이 올라가겠구나, 쭉 하락해 내려가겠구나 라는 것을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락해 내려갔다고 하더라도, 지금 여기서 다 쭉 하얀색 원, 이 신호가 나타나고 다음날, 그 다음날 다 내려가죠. 주가가 이게 아래로. 근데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 가운데 이 선을 뚫고 올라섰다 라는 것은 이때부터 오히려 더 상승 올라갈 가능성이 큰 겁니다. 지금 요 선은 시간 분석으로 봤을 때 좀 가장 강한 어떤 지지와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강한 어떤 지지와 저항을 뚫고 올라섰다라는 것은 이 지점부터 상승이 올라가겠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시간 분석을 통해서 어떤 변곡점, 추세 전환점을 잡아내는 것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기까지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